에고가 사라지면 사라질수록 진정한 자기는 그만큼 더 많이 드러납니다. 있는 자는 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있는 그것마저 빼앗기는 법칙이 여기서 성립됩니다. 모든 가르침의 기반이자 정수인 진정한 자기 부정은 알고 보면 점점 더 받는 행복해지는 방법입니다. 관점이 에고 쪽에 가 있으면 부정이지만 참나 쪽에 있으면 풍요인 것이죠. 이 법칙은 인간의 일상적인 시선으로 보면 신비입니다. 버리면 채워집니다. 나누면 늘어납니다. 움켜잡으면 없어지고 쓰고 빌려주면 풍성해집니다. 신비를 맛본 사람은 결코 잊지 못합니다. 인간 사회에서 종교와 신, 내세 같은 입증하기 어려운 많은 관념들이 생겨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런 관념은 왜 일어나며 인간은 도대체 왜 신을 찾는 것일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런 관념들이 이미 당신의 내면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관념들의 실물 모델은 자기 자신의 심장박동 소리입니다. 내 안에 있는 그것을 잘 모르면서 그것들을 외부에 있는 무언가로 간주해왔던 것이죠. 하지만 그것을 찾고 그것을 실현하도록 당신을 부추기는 것은 당신 자신의 내면에 있는 바로 그 신입니다. 사람들은 오랫동안 사원과 교회를 돌아다니면서 신을 찾지만 결국 자신의 영혼으로 되돌아오게 됩니다. 이 생에서 못하면 다음 생에까지 가서 그렇게 되겠죠. 결국 시작한 곳에서 하나의 원이 완성됩니다. 세세생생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찾던 그것이 결국 가장 가까이에 있는 자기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사원과 교회에서 기도하고 울면서 찾아 헤매던 신비 중의 신비를 당신의 삶과 몸, 개인적 영혼의 실상인 그것을 바로 자기 자신에게서 찾게 됩니다. 파랑새는 집에 있었습니다.
나, 내 것이라는 익숙한 관념은 오래된 미신의 산물입니다. 멀리는 우파니샤드에서 가까이는 양자 물리학에 이르기까지 그것이 허상이라는 사실을 아주 친절하게 알려주지만 미신은 지속됩니다. 미신은 사실을 눈에 보이지 않게 만듭니다. 현상적인 자아인 에고가 사라지면 사라질수록 진정한 자기가 그만큼 많이 드러나는데 드러나는 만큼만 보이게 됩니다. 진정한 자기, 그리스도가 드러나기 위해서는 미신을 부정해야 합니다. 현상적인 자아, 내가 나라고 믿는 나를 부정해야 합니다. 따르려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합니다. 따라야 하는 그 길에는 풍요와 행복이라는 아주 고차원적인 실용성, 실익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추구하는 가치이죠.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가 풍요와 행복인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많은 사람들이 찾는 그것은 모두 잠시 있다 사라지는 것들입니다. 진실이 아닌 것, 덧없는 것들이죠. 감각과 생각에서 진짜 행복을 발견한 사람은 지금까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진짜 행복은 오직 영 속에서만 발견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얻어낼 수 있는 가장 고차원적 혜택은 영 안에서 발견되는 행복입니다. 가깝게는 임사체험을 경험한 많은 사람들이 이 행복을 증언합니다. 그들은 현상계와 영계의 차이를 극명하게 감각했기 때문에 그 단순한 감각의 차이로도 진실과 거짓을 구분합니다. 그리고 수도 없이 많은 종교와 가르침에서 그 많은 현자와 선각들이 이 사실을 반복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멀리는 세존의 84,000 법문에서, 가깝게는 현대의 많은 성자들이 앎을 베풀어줍니다. 그리고 I AM THAT 채널도 같이 반복합니다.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라고, 미신과 지혜를 식별하라고 매일매일 반복하며 진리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심장을 두드리고 두드립니다. 근본적인 무지는 영원한 것을 영원하지 않은 것으로 대체하는 에고의 습관입니다. 모든 비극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무한을 알기 위해 유한이 필요했지만 거꾸로 유한에 갇혀버린 비극입니다.
불생불멸의 영인 자신을 작은 마음과 몸을 가진 에고로 생각하는 것. 이 착각이 모든 무지의 뿌리입니다. 자신이 작은 몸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사람은 그것을 보호하고 지켜내고자 합니다. 다른 몸들인 타인을 희생시켜서라도 나와 내 몸을 지켜내고자 합니다. 이것이 에고입니다. 이렇게 지옥의 문이 열립니다. 다만 지옥의 문을 열 수 있다면 닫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면 됩니다. 먼저 영, 의식, 그리스도에 대해 들어야 하고 그런 뒤 그것에 대해 숙고해야 하며 그것에 대해 명상해야 합니다. 지옥의 문을 닫는 순간 천국의 문이 동시에 열립니다. 잃은 자는 얻게 됩니다. 신비입니다.